우리 아들 기특한데 먹어볼까?
오늘은 재밌는 액괴영상 만들기 예.
아니야, 짜지 않아서 먹기 딱 좋은데 뭐.
아빠, 이 아보카도의 부드럽고 고소한 맛이 끝내주는데요.
아보카도지. 어디 어디? 어? 정말이네. 진한 향이랑 부드러운 식감이 딱이네.
수많은 액괴들. 일단 다 치워보고 동생들 거 일단 모짜렐라 치즈 아니 모짜렐라. 색깔이 왜 이러냐면요, 원래 파란색이었는데 어 이거랑 섞여가지고 그랬어요. 느낌은 완전 짱 좋아요.
이거 내 거.
떼요. 기다려요. 이번에 이거 크런치 슬라임이 아니고요.
이건 왜 책임은?
원래 저희 동생이 이게 크런치 슬라임 여기 들어가져 있었는데 어, 양이 적어져가지고 만들어놨어요. 나와보세요. 자, 여기 가져가시고 불 켜주세요. 색깔 뭔가 예쁘죠?
음,
뭔가 예쁘죠? 안에 이 진주가 있는 게 또 뭘 섞어서 그래요.
아, 참.
자, 이건 제 건데요. 큰 통에 다시 담아줄게요.
음,
가지고 놔주세요.
예.
우리 보영이 얼굴 보여줄게요. 얼굴 극혐. 자, 자 다음은요, 저희 동생이 가지고 놀려고 하는 걸 가지고 놀아볼게요. 아.
짜자자.
짜짜. 오, 떨어졌어, 죄송.
너무 딱.
자, 이거 되게 딱딱해. 어, 딱딱해.
딱딱해.
엄청나게 딱딱해요. 이거를 녹이고 싶은 마음이 든다. 자, 얘를 패스! 자, 이번 다음 젤리게. 발 보여요. 비켜주세요.
음, 싫어. 그 내 거잖아.
자, 액체괴물 저희 둘째 거. 하얀 빛깔이 엄청 예뻐. 예, 빨간 빛깔이 되게 선명하죠?
세계 선명한 그거예요. 아이, 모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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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찌.
니나 좀 좀 좀 좀 좀.
되게 좋은데 느낌? 예. 어 뭐야, 큰 덩어리 어디 갔어? 여기 있다.
응, 응,
그럼 여기서 이거 주고.
아니.
조용히 해. 나와보세요.
부부부부.
자, 이번엔 네 가지를 한번 해.
부부부.
자, 여기에도 액체 괴물이 있답니다.
찌찌찌.
그럼 작은 거 먼저 이번에.
아. 찌.
얘도 저희 동생 건데요. 얘는 좀 특별해요. 얘는 좀 특별해요. 얘는 쟤보다 살짝
무슨 된가?
얘가 좀 더 진하고, 어, 얘가 좀 더 진하고,
만자.
얘가 선명해요. 알겠죠? <laughs>
깨,
자, 환호공포증 있는 분들은 안 보시는 게 좋아.
깨.
그렇지. 음. 한번 바삭 소리를 들어볼까요?
저는 또 해줘. 어?
어, 바삭 소리가 안 나! 띠로리.
<laughs> 저는 또 해줘. 이거 유명하는 게
아, 이걸로 바풍을 만들 수 있을까요?
아니요. 바풍.
오, 머리카락 겁나 많아요. 액체괴물 여기에 쌓여도 있도다. 안녕, 넌 들어가렴.
사장 못한다. 이렇게 재밌는 거 엄청 심하게 약합니다. 이렇게 약하냐? 엄청 약합니다.
바풍을 만드는.
아, 모르겠다.
나와보세요! 나 이거 비켜주세요! 이거 비켜주세요. 오늘의 미션, 바풍을 만들어라. 예. Oh no. 리리리리리. 아, 안 돼! 미션 실패.
<laughs> 나와요. 이번엔 이제 다른 거. 블루 추잉검 슬라임이랑 다음에는 이 진주 슬라임인데 크런치 슬라임이라고 네가 있니? 이거 마트에서 사기가 이거 두 개.
클라이슬로프.
이거 두 개 남았어요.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다섯 개 아니야.
한 개, 두 개, 두 개.
두 개. 어. 이 냄새 진짜 좋아요. 추잉검 이거 슬라임. 스케치 사는 데 있는데요. 찬주님이랑 저만 알고 있어요.
스케치, 스케치,
누가 빵이 꼈니? <laughs>
태양이. 짜짜짜, 냐. 내 스케치.
갖다 놓으세요, 이거.
짜짜짜.
갖다 놔.
부부부부.
안 갖다 놓으면 언니가 떼찌 떼찌 할거야.
이제 재밌.
보라색인데 여기 되게 투명하죠?
쪼. 음.
얘로 바풍을 만듭시다. 시청자분들한테 바풍 좀, 좀 보여주자! 아, 에이치. 예, 만들었다. 미션 성공! 어! 여러분? 나와봐요. 듣도록 하세요. 허이, 허이, 허이.
부부부부.
신기한 게요. 이거 바풍하면은 여기서 이 크런치 슬라임이 아닌 여기서 바스락 소리가 나요.
부부부. 부부부.
<laughs> 바풍하면. 자, 이 친구는 다시 봉, 봉인! 너무 하나. 새끼 이놈, 이리 오너라. 뭐야, 왜 안 잡혀? 됐어. 크런치 슬라임이라고 우겼던. 어, 크런치 슬라임인데. 이거 비어있는 거 뭐죠, 이건? 이거는 딱딱해요. 근데 뭔가 촉감은 좋아요. 이게 뿌가져요. 아주 잘. 놀다 보면 이렇게 뿌가질 수도 있어요. 이렇게. 얘는 특징이 그냥 구슬 많이 있는 거예요. 그럼 아까 전에 많았던 슬라임을 다시 데려와 볼까요? 제일 양 많은 거.
엄마 이거 어디 있어?
아, 제일 양 많은 거.
틀린
제일 느낌 좋은 거.
어디 있어?
제일 색깔 예쁜 거.
틀린 거를 찾았다.
이거 제가 만들었어요. 제가 만들었어요. 예, 제가 만들었어요. 이거 제가 만들었어요. 멍이에요, 사실은. 기다려보세요. 제가 이걸 어떻게 만들었냐면, 오우, 시원해요. 이걸 어떻게 만드냐면, 아!
여기 이렇게 있는 거 있잖아요. 그 안에 바운스 볼 이렇게 만지면 여기 틈으로 올라오는 거. 거기 안에 이게 있길래 섞었어요. <laughs> 근데 색깔은 되게 예쁘죠? 겁나 예뻐. 색감도 너무 좋고.
어디지?
그럼 여기다 맡길게요.
왜요?
안녕.